아, 나올 거잖아, 새로. 오늘 마지막 여행이. 야, 다 보이거든, 여기로? 오늘은 싱가포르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훠궈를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왜 훠궈죠?
왜냐면은 chili crab을 아침부터 먹으면은 뭔가 chili crab은 클라이막스로 먹어야 되니까. 근데 제가 국물이 먹고 싶어서 훠궈를 찾아보다가 블로그를 찾아보다가 거기를 가려고요. 근데 마리나베이 구경, 네, 마리나베이 구경 가기로 했는데 저희가 마리나베이를 가진 못해요.
마리나베이 가기로 했어요. 마리나베이 밑에 쇼핑센터.
정말 안타깝죠. 아무튼 오늘은 얼른 밥 먹고 마리나베이 구경 갔다가 저녁에 호커센터를 가서 호커센터를 가서 마지막 날이니까 오늘 싱가포르 재밌게 놀고 내일 우리 거기서 만나자.
호커센터.
브리즈번.
그냥 택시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
이게
갑자기?
아니다. 걸어갈 거예요.
걸어간다고 갑자기?
버스 타고 갈 거예요.
뭘 타고 간다는 거야?
자,
버스 타고 가자 그럼.
보이시죠?
나도.
마리나 베이 샌즈 리조트. 밥 먹고 갈 거예요.
아, 너무 가고 싶다 마리나베이. 지금 이 날씨에 수영장 가면 지금.
최고.
그리고 여기 저희 저번에 왔었던 싱가폴 차임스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유럽의 느낌을 훠궈 전문점들이 엄청 많대요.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저희 조금 비싼 거 모르고 들어와서 지금 제가 그냥 쏘기로 했습니다. <laughs> 카드로. 근데 지금 이거 하는 법도 몰라가지고 네이버 찾아보고 고난이도에다가 고가에다가 힘들어요. 아, 저희는 이거 똠양 시켰고 이거는 오리고기고 이건 spicy, 이거는 no spicy.
더 우리 육수지 않을까?
오리 육수. <laughs> Duck soup.
Duck soup.
저는 갑작스러운 거금을 내야 해서 지금 잔액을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요. 저 약간 싼 거 생각했는데 5, 6만 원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서비스 차지 그거 붙고 해서.
5만원?
이건 칠리인가?
그런 것 같아.
하나씩 먹어봐야 알지 않을까?
Spicy peanut sauce.
헉, 타이 칠리 소스.
라멘, thank you.
이게 저희의 재료인가 봅니다. 초록색은 하나도 없네. <laughs> 저희가 영어를 잘 몰라서. 이따가, 아, noodle은 라면이 나왔네?
여기는 양고추가 있어.
응. 다 먹어, 거기다.
응, fish ball.
아, fish ball이야? 떡인 줄.
둘.
조개를 투하.
다 넣지 이거.
만두도 있어? 오, 이 국물이 장난이 아니야. 쩐다. 아, 속 풀려, 뭔가. 똠양꿍도 나쁘진 않네요.
그냥 괜찮아요.
응.
Said the more we drink special amber, special amber, special amber. More we drink special amber.
이걸 다 먹어야겠는데. 이 국물, 오리 국물 육수는 강추입니다. 똠양꿍도 맛있네. 똠양꿍도 맛있어. 뭐야? 토스트는 좀 이따 나온대.
소스는 이거 벨로 알려주는 거야.
이 계란부터 먹고 있어야 되는 건가?
아니지.
이게 내 거지?
이건 찍어 먹는 거지.
밀로?
어. 초코 그거 초코미어 같은 거.
아, 진짜? 잘 골랐다, 그럼. 계란은 그냥 퍼먹는 거야?
아니라고.
헐, 이렇게나 간장을 많이 뿌려 먹는 건가요? 계란은 뭐 이렇게 간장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놨고, 저는 커피를 안 마셔서 밀로로 그냥 이름 예뻐서 시켰는데 초코, 핫초코, 아, 초코 아이스 초코 같은 거. 카야 토스트는 땅콩잼인가?
카야토스트는 뭐? 카야잼이니까 카야토스트.
카야잼. 어때, 맛은?
맛있어.
맛있어? 같은 맛이야? 이렇게 버터가 들어있네요. 맛있다. 하나 더 먹어. 맛있다. 저번에 왔을 때 공항에서 먹었었는데요. 그냥 어떤 빵에다가 버터 넣어서?
비주얼은 그냥 뭐.
그냥 갈대빵에 버터 있는 느낌?
맛은 뭐.
버터 있는 쪽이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타기 전에 뭐 지하철 왔다고 막 함부로 타지 말고 그 지하철이 맞는지 확인을 꼭 한번 하고 내리시기 바랍니다.
너가 알아, 임마.
얘 때문에 망해가지고 내렸는데 뒤에 사람이 없었어.
내렸는데 뒤에 사람이 없다고?
아니, 그러니까 내렸는데 네가 사람이라고.
<laughs>
제가 내렸는데요.
아,
환승을 해야 되는데 환승 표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환승이 없어 이러고 뒤로 딱 보는데 현수가 아직 지하철 안에 있는 거. <laughs> 웃고 있었어. <laughs> 여기가 포인트인데 여기.
아,
왜? 난 새로 나올 거잖아 새로. 왜 그래? 먹고 있는데 짜증나게.
아.
오늘 마지막 여행이. 야, 다 보이거든 여기로? 하여튼 먹는 거로는 아주 세계 1등이야. 또 나왔습니다.
또,
에휴, 오늘 돈을 얼마나 써대는지 먹기를 또 얼마나 먹는지 모르겠어.
저 말고 얘요.
<laughs> 나는 저 안 해요.
누가 좀 잘 거야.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두 번째 지하철 탔을 때 지금 몸을 좀 다쳐가지고 김현수가 지하철을 막 타가지고 지 혼자 지하철을 타가지고 막 팍 땡겨가지고 여기 멍들었어.
지금 다 생쇼를 했죠, 아주.
맞잖아 근데 사실. 여기 멍이 왜 드냐?
그게 뭐냐?
멍든 거 지금 멍든 거야. 여기 멍든 거라니까?
뭘 해도.
이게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멍 안 보여? 좀 있으면 진해져.